수타 나오나요, 이제 수타? 유사부님.
저 말 시키지 마.
25년 만에 하시는 건 25년 만에 하시는 건 정신.
정신이 없어. 저 말 시키지 마. 정신이 없어. 형님! 형님!
귀여우셔.
참 힘듭니다.
<laughs> 왜요?
아니 근데 그렇지, 그렇지.
관절이 좀 안 좋으신가요?
지금 이제 직업병도 이제 많이 생겼을 텐데 거기다 수타면까지 가면.
그렇지.